최근 세계 경제에 큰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세계 물동량의 많은 부분을 책임지는 두 개의 운하, 수에즈 운하와 파나마 운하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으면서 큰 파장을 일으키고 있는데요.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경제에는 어떤 변화가 찾아오는지, 그리고 거기에는 어떤 기회를 찾을 수가 있는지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수에즈 운하는 유럽과 아시아를 연결하는 바닷길인데요. 이곳을 통과하지 못하면 아시아와 유럽은 아프리카 대륙 전체를 돌아야만 교류를 할 수가 있습니다. 때문에 수에즈 운하는 해상물류의 시간과 비용을 크게 줄여주는 역할을 하는데요. 세계 물동량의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게 해상을 통한 운송이기 때문에 세계 경제에 타격이 큽니다. 지금 문제가 되는 것은 수에즈 운하의 초입에 있는 예멘이라는 나라의 후티 반군 때문입니다. 후티 반군은 하마스, 이란과 밀접한 관련을 가지고 있으며 현재 수에즈 운하로 향하는 홍해 일대를 점령하고 있는 이슬람 세력입니다. 여기서 수에즈 운하를 지나는 배들을 습격하면서 많은 배들이 수에즈 운하를 통과하는 일을 망설이고 아프리카를 돌아가게 되는 거죠. 이렇게 되면 운송거리는 어림잡아 팔천 킬로미터, 거의 두 배의 운송거리가 증가하게 되는데요. 해상 운송에 걸리는 시간이 열흘가량 더 늘어나면서 운송 가능한 물량은 줄어들고 해상 운임은 급격하게 오를 수 있는 환경을 만들게 되는 것입니다. 실제로 대표 운임지수인 상하이 운임지수는 단기간에 두 배로 뛰었죠. 수에즈 운하만 하더라도 세계 물동량의 십에서 십오 퍼센트가량을 차지하며 컨테이너는 전세계 비중의 삼십 퍼센트를 차지할 정도로 세계 경제에 큰 영향력을 미칩니다. 거기에다가 수에즈 운하와 함께 세계 이 대 운하인 파나마 운하도 문제가 생겼습니다. 가뭄으로 인해 수위가 낮아져 통행에 제한이 생겼습니다. 이렇게 두 개의 운하가 아예 막힌 것은 아니지만 통행에 상당한 제한이 생겼을 때 해상 운임은 치솟고 물가를 상승시킵니다. 이렇게 되면 가장 좋은 건 당연 해운 기업들이겠죠. 자동차도 그렇지만 특히나 배는 필요하다고 갑자기 뚝딱 만들어낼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배의 추가 공급은 부족한데 운송 수요는 늘어나게 되면서 해운 관련 기업들의 주가도 좋은 흐름을 가져갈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과거 사례를 하나 가져와 보면 삼 년 전 수에즈 운하를 막았던 에버그린호 사건이 있습니다. 당시 에버그린호가 수에즈 운하를 막은 기간은 단 일주일에 불과했지만 엄청난 해상운임의 상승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물론 여기에는 대외적인 변수들도 많이 존재합니다. 특히 이천이십일 년 초 같은 경우에는 미국의 금리 인하와 코로나로 인해 세계 경제 물동량 자체가 엄청난 속도로 증가하던 시점이었죠. 에버그린호의 좌초가 신호탄이 된 것은 맞지만 다른 요인들도 분명히 있었던 시기입니다. 이럴 때 해상운송업체들을 눈여겨보면 좋은데요. 국내 회사 중에서 단연 눈에 띄는 것은 에이치엠엠입니다. 이런 선사들은 운임지수가 폭발하는 시기에 크게 수익이 증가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에이치엠 같은 경우에도 운임이 폭등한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십이 년 실적이 말도 안 되게 증가를 했고 그에 맞춰 주가도 몇 배가 뛰어올랐습니다. 물론 주가에는 실적 이외에도 다양한 변수들이 존재하게 됩니다. 예시로 말씀드렸던 에이치엠엠의 경우에는 최근 하림 인수 이슈와 노조 협상 결렬 이슈가 있는데요. 오늘도 파업 가능성으로 주가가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실제 투자에 있어서는 여러 가지를 종합적으로 고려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현재 수에즈 운하에서 벌어지고 있는 후티 반군의 선박 습격 문제는 장기화될 가능성이 좀 더 높아 보입니다. 파나마 운하도 가뭄 이슈가 해소되려면 파나마의 우기가 시작되는 사월에서 오월 정도 되어야 할 것으로 보이는 만큼 해운주에 주목할 만한 이유는 충분한 시기가 아닐까 싶습니다. 우리나라뿐 아니라 세계적인 해운 기업들은 어디가 있는지도 살펴보고 세계 경제에도 어떤 영향을 미칠지 한번 고민해 보시면 좋겠습니다.